하우스. 샤인 come. 가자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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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샤인, 샤인 이리와.
안나. 안나, 나요. 제임스. 아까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샤인, 알지, 알지, 알지. 샤인 하우스. 샤인, 샤인, 샤인. 하우스, 하우스. 옳지, 잘했어. 옳지, 잘하네. 아구 이뻐요. 아구 이뻐. 샤인, 샤인, 샤인 앞에. 어구, 앉았죠. 샤인 앞에. 옳지, 옳지, 옳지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샤인, come. 옳지, 앉아. 아구 이뻐. 옳지, 잘하네. 아구 이뻐. 아구 잘한다. 샤인 하우스. 이리와. 샤인 하우스, 하우스. 옳지. 아이, 잘했어. 아구 이뻐라. 옳지, 옳지, 잘하네.
안나, 나요.
아구 이뻐라. 샤인, come. 이리와.
지금 어디 있어요?
옳지, 옳지, 옳지. 앞에 앉아. 아구 이뻐. 옳지, 잘해.
안나.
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
안나, 내 말 듣고 있는 거예요?
샤인, 하우스 할까? 하우스. 샤인 하우스, 하우스, 하우스. 옳지, 옳지, 옳지. 아구 이쁘네. 샤인 앞에. 샤인, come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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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 이뻐라. 샤인 앉아. 아구 이뻐. 옳지, 잘했어요. 아구 이뻐라. 샤인, 샤인. 하우스, 하우스, 하우스. 샤인 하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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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우스. 옳지, 잘하네. 아구 잘해요. 아구 이쁘다. 샤인, 샤인. 하우스, 하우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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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구 이뻐요. 샤인.
건드리지 말아달라고.
샤인아.
경고를 하고 부탁했었어요.
샤인, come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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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옳지, 옳지, 옳지. 앉아. 아구 이쁘네.